당신은,
깨어났군. 아직 움직여선 안 돼. 상처가 아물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당신, 어째서 나를...
이전에도 당신처럼 이 결박을 풀고 누군가를 구하려고 했던 이가 있었지. 그녀도 당신처럼 바보였어. 자신의 몸을 돌볼 줄 모르고 소중한 사람을 구하겠다는 마음 하나로 몸을 내던졌었지.
안 됩니다, 장로님. 라미아님을 구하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놈들은 그 일대에서 많은 사람들을 죽여온 강도들, 죽어 마땅한 자들이었습니다.
세상에 죽어 마땅한 생명은 없다. 그리고 그걸 우리 인간이 선택할 권리는 더더욱 없지. 라미아님을 위해서였다고는 하나, 살인은 어떤 이유에서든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네. 오늘의 일이 전례로 남아 살인행위에 면죄부가 주어진다면 이후 여러 가지 이유로 일어날 살인행위를 어떻게 막겠는가? 루기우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는 하나 형을 집행하지 않을 수 없다. 마지막으로 할 말은 없느냐?
정신력을 봉쇄당하는 형을 집행받은 자는 자신의 기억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백치로 돌아가기 전에 한 번만 더 그녀를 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라미아님을 만나보게 해주십시오.
어리석은 놈! 너에게 허락될 수 없는 분이었다는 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했느냐? 어차피 형이 집행되고 나면 과거의 기억은 모두 잃게 될 것이다. 구태여 지금 라미아님을 다시 만나서 무얼 하겠다는 겐가?
라미아님은 신의 결박으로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으니 걱정 말고 가거라.
안 돼요! 멈춰요!
아니, 라미아님, 어찌하여 신의 결박을 풀고 여기까지!
신의 구속을 벗어나려고 하면 큰 고통이 뒤따른다는 걸 잊으셨습니까?
루기우스님, 루기우스님은 아무런 죄가 없어요. 벌하시려거든 저도 함께.
라미아님!
상상할 수도 없는 끔찍한 고통을 겪는다고 들었다. 지금 네가 느끼는 이 고통을 라미아도 겪었을 테지. 하지만 난 그때 지금처럼 그녀를 돌봐줄 수도 없었다. 왕국군에 쫓겨 신전 내부로 내몰렸을 때도 난 마지막까지 그녀를 지켜줄 수 없었어. <laughs> 진짜.
로기우스님, 움직이지 마세요. 독이 온몸으로 퍼지고 있어요.
라미아, 결국은 나 때문에 손에 피를.
언제까지 로기우스님의 보호만 바라는 철부지고 싶진 않았는걸요. 지금까지 로기우스님이 절 지키기 위해 원치 않는 일들을 해온 것처럼 저도 로기우스님을 지킬 수만 있다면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어요.
라미아, 어!
아, 이럴 수가. 독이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어.
마이어님, 로기우스님을 모시고 이곳을 나가주세요. 제가 바깥의 인간 군대를 유인해보겠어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 난 절대 당신 곁을 떠날 수 없어. 마지막까지 당신 곁을 지킬 거요.
그 몸으로 뭘 어찌하시려고요? 저에게 당신을 잃은 고통을 남기시려는 건가요? 당신이 잘못되기라도 하면 난, 난...
라미아님 말씀대로 하세요. 이대로라면 생명을 잃을지도 모릅니다. 어차피 이 신전 입구의 위치를 아는 사람은 이제는 없어요. 라미아님은 여기 머무시면 안전하실 겁니다.
라미아,
약속하세요, 로기우스님. 꼭 건강해지셔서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시겠다고. 그럼 전 언제까지나 여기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약속하리다. 반드시 다시 돌아오겠소.
안녕, 내 사랑.
겨우 몸을 추스려 왕국군의 추격을 뿌리치고 다시 신전을 찾아갔지만 그녀를 만날 순 없었다. 빌어먹을 봉인진이 그녀와 나의 사이를 갈라놓고 있었지. 미천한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그 봉인진을 뚫을 수가 없었다. 그러던 중 영광의 탑에 보관되어 있다는 오블루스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지. 그녀를 구하기 위해서였다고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너에게 큰 죄를 짓게 된 셈이군. <laughs> 이거 참, 인질을 상대로 내가 무슨 이야기를 늘어놓고 있는 거지?
내가 그녀를 구해낼 수 있을까?
꼭 구해낼 수 있을 거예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너의 몸이 완전히 회복될 것이다. 신의 결박을 거짓으로 씻어내둔 상태니 몸이 회복되고 나면 빈틈을 타서 도망쳐라. 오블루스를 얻게 되면 무사히 돌려보내주겠다고 약속을 했건만 지금은 이렇게밖에 해줄 수가 없군.